네, 랑선의 마오선이라는 데 왔습니다. 지금 꼭대기 올라왔고요. 이렇게 꼭대기에 이렇게 쿠두줄릭 이렇게 해가지고 관광지 마오선이라고 이렇게 글자가 적혀 있고요. 여기는 꼭대기 올라오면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고 밑에서부터 올라오는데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꼬불꼬불 길이 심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일단 주차장 쪽에 한번 볼게요. 자, 주차장의 끝에 가면 이렇게 아까 올라왔던 도로가 저렇게 보이고요. 지금 저기 해가 떠 있는데 조금 뿌옇게 있는데 안개 낀 건 아니고 구름이에요, 구름. 예. 아, 산들이 여러 겹 있으니까 많이 높아 보여요. 여기는 이 부분에 높은 부분이고 저쪽에는 더 낮아요. 예, 더 낮은 산이 있어서 실제로는 많이 높습니다. 여기에서 올라가 보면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와요. 정말 너무 멋지다. 달랏의 랑비앙산처럼 그렇게 많이 꾸며놓지는 않았는데 높고 자연 좀 그대로인 모습이 좀 많습니다. 아까 처음에 올라오기 전에 설마 여기 있는 이 탑까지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오, 저기는 아까 저쪽으로 해서 쭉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해서 왔어요.
오, 이 뭐야, 이 날파리들. 오, 날파리가 너무 많다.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본 겁니다. 저기가 더 높은 것 같아, 봉우리가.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있는데, 사람이 사는 것 같지는 않은데 사람이 사는 곳도 있는 건 같아요. 건물을 어떻게 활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옆에 저렇게 가게들이 있어서 사람들이 올라왔을 때에, 예, 뭘 음료수를 마시거나, 예, 뭘 먹을 수 있도록 해놨네요. 오토바이 타고 아까 올라올 때는 조금 싸늘해서 따뜻하고 좋았는데 또 내리니까 덥습니다. 더워요. 3월 초인데 날씨가 보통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뭐 16도에서 25도, 26도, 예, 정도 되거든요. 이런 집들은 정말 오래된 것 같다. 그런데 청소하고 안에는, 예, 깨끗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밑에 잘 보고 다녀야 됩니다. 소들이 폭탄 설치해 놨어.
지금 물탱크 싣고 있네. 지금 그 랑선을 관광지로 더욱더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예, 지금 많이 노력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빠른 시일 내에 예, 랑선에 사람들이 예, 여행을 많이 오지 않을까. 지금도 뭐 많이 오고 있는데 랑선 내 자체에는 그렇게 이 막 가까운 곳에 예, 가볼 만한 곳이 그렇게 없어요. 예를 들면 까오방에서 랑선 넘어오는 길, 그리고 하여튼 랑선 시내에서 좀 1시간 정도 뭐 벗어나야 되는 그런 거 아니면 예, 이렇게 여기는 성 같다, 성. 예. 이렇게 뭐지 이거? 술 같은 것도 있고. 아, 꼬지 판다. 이렇게 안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데? 노래방이가. 아, 이거 꼬지 많이 파네. 맛있겠다 여기. 여기는 아까 그 밑이었고, 예. 목창이 소수민족 같은 목창이다 맞죠? 아, 여기 담을 이렇게 베트남 스타일은 아니야 확실히. 수영장도 있어요 여기. 새로 뭐 리모델링하고 하면 예, 좋겠다 여기.
옆에서 꼬지 같은 것도 팔지, 술도 팔지. 생각보다 빨리 한 바퀴 돌았어요. 예. 아직 좀 더 많이 꾸며야 될 것 같아. 예. 오는데 시간은 많이 걸렸는데 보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렸어요. 그런데 <coughs> 정말 경치는 진짜, 야, 이거 보러 온다 사람들 정말. 이거 말고 뭐가 더 필요했노? 에휴. 올라올 때 오르막길 그 경치하고 이거를 찍었었거든요. 근데 중간에 올라오다가 캠이 다운돼 버렸어. 머리에 달고 오다 보니까 <laughs> 다운된지 모르고 올라온 거지. 그래서 다시 내려갈 때 찍을 거예요. 예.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면서 경치를 좀 찍겠습니다. 내려가는 경치가 솔직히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일단 내려갈게요. 네, 제가 오려고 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가 맞았어요. 아니, 어딘가에서 봤을 때 높은 곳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아니네요. 바로 그 동굴 밑에서 사람들한테 여기 어디냐고, 예, <laughs> 물어봤었어요. 물어보니까 일제히 전부 밖으로 나가서 바로 위에 있다고. 예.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예, 저기 구멍 있죠, 거기. 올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 예, 경치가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해서 중간에 저렇게 구멍 뚫린 산이 있고요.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은 초원처럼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이 폭탄들 보이죠? 폭탄들. 야, 곳곳에 곳곳에 이렇게 애들이 해놨어. 예.
여기가 원래 물이 많이 흘러야 되는 곳이에요. 근데 지금은 물이 말랐어. 언제 물이 가득 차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여기가 맞았어요. 여기도 그렇고 저쪽 편도, 예. 그리고 저기는 단체로 지금 놀러 왔어. 예. 전부 오토바이 타고 놀러 왔고요. 조금 전에는 저 천막이 넘어져 가지고 모두 쩌요 그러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아까 사온 밤권. 나도 소풍 왔으니까 앉아서 먹어야지. 근데 전부 소똥이라 가지고 어디 앉을 데가 없다. 앉을 데가 없어. 어? 여기는 저기보다는 물이 조금 많네. 예. 빠빠이 하고 있어, 빠빠이. 진짜. 저기 큰 그네가 있다. 예. 아, 오토바이로 저기 계속 갈 수도 있는가 봐요. 예. 아, 찾았다. 여기 가운데에 한 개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붙어 있는 산이 아니라 산은 그냥 한 개가 이렇게 거기에 구멍이 뚫리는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고, 야, 이런 데 나와서 소풍처럼 나오면 정말 좋겠다. 신났네, 신났어. 이쪽 편에도 물이 꼬불꼬불꼬불 흘러가요. 그냥 지금 그냥 뭐 밟히는 게 똥입니다. 그냥. 여기는 또 물이 또 말랐네. 예. 이렇게. 이야, 오토바이하고 사람들 봐봐. 엄청납니다. Xin chào. Hello. 애기들이 다 해맑아. 저기 또 제 또 염소들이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
말들이 이렇게 풀 뜯어 먹고 있고요. 근데 풀이 없는데? 조금밖에 없는데? 그거를 흙하고 같이 먹는 거예요, 애들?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laughs> 얘 일어섰네. 아, 애긴가 보다. 애기말이네. 염소가 아니라 애기말이, 애기말. 아, 애기말이, 애기말, 애기말. 앞다리로 머리 긁는 게 아니라 뒷다리로 머리 긁어요. 와, 진짜 넓어요. 이거 지금 사진에 다 안 담기는데 진짜 넓어요. 진짜 넓어. 오토바이 그냥 여기다 버려놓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건 것 같아. 복장 이거 이런 거 소수민족 복장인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머리에 쓰는 것 같아. 남자 거는 없어요. 여자 거만 있어. 이야, 가까이서 보니까. 근데 관통에 있는 거 맞나? 아, 맞다. 관통에 있는 거 맞아요. 맞아. 사진으로 봤을 때 관통돼 있었어. 뒤에가 환하게 보였거든요. 그러면 저기 어딘가에서 봐야 되는데 여기는 걸어서 가기에는, 야, 오늘 말 많이 보네. 저기도 애기말 있다, 애기말. 저기도 애기말 있어. 애기말 엄청 귀여워.
중간 곳곳에 조그만 굴들도 있어요. 예. 여기 음악을 틀어놓으니까 내 안에서 울린다. 다행이다, 여기가 맞아서. <laughs> 순간적으로 아닌 줄 알고 와, 얼마나 놀랐는지. 내가 소수민족 옷을 입고 여자 옷을 입고 사진을 찍기는 좀 그렇죠. 찍어는 보고 싶은데 <laughs> 제 애기 말은 자꾸 누울라 그래. 응. 누웠다. 눕는다. 역시 눈치 보고 눕네. 아, 보는 사람 없겠지? 그러면서 딱 눕네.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쪽으로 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위에서 보면 좋겠다. 평지는 이렇게 찍으면서 가볼게요. 저까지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곳곳에 있고요. 나무를 해보시나? 저기는 카메라 들고 못 가겠다. 저까지도 가나 봐요. 저기는 걸어서 가야 되는가 보다. 일로 못 가는 거 아이가? 아, 일로는 못 가겠다. 가볼래 했는데. 사람들이 가는 길인가 보다. 여기도 되면 네, 이제 다 봤습니다. 이제 다 봐서 이제 저기 하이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도 5시 도착입니다. 지금 1시인데, 예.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번 랑선 여행은, 예, 첫날 처음에 도착했을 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좋았습니다. 예. 첫날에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그랬던 거고요. 알고 나니까, 예, 정말 좋네요. 예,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이빠이.